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 청와대 행정관이 라임 사태를 막았다. 어젯밤 SBS 뉴스8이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녹취 파일도 공개했습니다. 상당히 후폭풍이 클 것 같습니다. 오늘 청와대가 이례적으로 이 SBS 보도에 대해서 사실무근이다, 녹음 파일 내용은 사실무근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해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간단히 덮어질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청와대의 해명은 구체적이지 못하고 당사자의 일방적 주장을 설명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오늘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춘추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SBS 기사 속에 등장하는 행정관은 지금 현재 금감원 소속이고 본인에게 확인한 결과 라임과 관련해 금감원에 어떠한 지시도 내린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행정관은 그 증권사 직원을 잘 알지도 못한다고 했고 언제든 진실 규명을 위해서 어떠한 조사도 받겠다는 입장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청와대 해명을 들어보면 단순히 한때 청와대 행정관으로 근무했다가 지금은 금감원으로 도로 돌아간 그 공무원의 확인 결과 주장만 전달했을 뿐입니다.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후속 보도 또 검찰 수사 결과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드러나 있죠. 아무튼 이게 사실이라면 엄청납니다. 지금 청와대는 상당히 충격을 받은 모습입니다. 어젯밤 SBS의 보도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청와대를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무려 규모가 1조 6천억 원입니다. 1조 6천억 원. 이 정도 규모의 펀드 환매를 중단한 라임자산 운용 사태와 관련해서 검찰 수사 대상에 올라가 있는 핵심 인물이 금감원 출신인 당시 청와대 행정관이 라임과 관련된 문제를 다 막았다 이렇게 녹음한 파일이 어젯밤 SBS 뉴스를 통해서 보도됐습니다. 엄청난 파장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1억 6천만 원 규모의 펀드 환매가 중단됐습니다. 그 피해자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막은 사람이 금감원 출신 당시 청와대 행정관이었다. 또 문재인 청와대가 사고를 친 걸까요? 물론 예단하지는 맙시다. 이 보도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이제 앞으로 밝힐 겁니다. 그렇지만 어제 SBS 뉴스 보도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이 보도를 한 기자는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 계속 후속 보도를 하겠다고 합니다. 청와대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자, 어젯밤 SBS 뉴스 8뉴스에 따르면 라임 자산운용의 펀드 환매가 중단된 이후인 지난해 12월 19일 라임 관련 펀드에 1조 원 이상 자금을 유치한 것으로 알려진 증권사 간부 장모 씨가 어떤 피해자를 만납니다. 투자금 회수를 걱정하는 피해자에게 장 씨는 대뜸 청와대 관계자의 명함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거 형님한테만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이쪽이 키예요. 명함을 보여줍니다. 청와대 행정관 명함. 여기가 금감원에서 이쪽으로 간 거예요 라고 말합니다. 피해자가 근데 대통령 비서실에서 이렇게 하면 사실 이것도 라고 의문을 제기하자 이 장 씨는 사실 라임 거요? 이분이 다 막았었어요. 누구누구 누구 청와대 고위 간부 이름입니다. 누구누구 누구한테까지 가서 막았다는 거겠죠. 우리은행 내부 문건 기사에서 보셨죠? 그거 여기에 들어가는 거였어요. 누구누구 누구한테. 제가 그걸 입수해서 이렇게 말하는 녹취 파일입니다. 녹음 파일입니다. 자, 피해자는 장 씨에게 보여준 명함에 청와대 경제수석실 소속 A씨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장 씨가 다른 피해자에게도 같은 사람을 언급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청와대 경제수석실에 근무했다는 A 행정관, 지금은 금감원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 A 행정관이 관여 여부가 이제 관건입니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청와대 행정관이 이런 엄청난 피해자를 낳는데 공모했다는 겁니다. 그냥 했을까요? 뒤에 배후는 없을까요? 정치인들은 관련되지 않았을까요? 이제 앞으로 점점 눈덩이처럼 커질 겁니다. 청와대 또 하나가 터진 것 같습니다. 자, A씨는 실제로 금융감독원에서 청와대로 파견돼 당시 경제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한 것으로 SBS는 확인했습니다. 장 씨는 SBS 취재진한테 둘러대면서 어떻게 와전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닙니다. 녹음 파일 내용을 부인합니다. 그러자 취재진이 묻습니다. 청와대에 있었던 A씨 얘기도 하면서 명함도 보여줬다고 하던데요. 그러자 그분 예전에 한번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몰라요. 얼버무립니다. 수사하면 다 나옵니다. 자, A 당시 행정관, 전 행정관, 장 씨를 알지도 못하고 청와대에서 금감원 관련 업무를 했지만 지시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누구 말이 맞을까요? 왜 이 명함이 등장한 걸까요? 자, 문제의 녹음 파일에서 장씨, 엄청난 자금력에 정관계 로비 능력도 있는 이 회장님이 라임 펀드를 인수하면 바로 안정될 것이다. 그 회장의 로비 결과물이고 언급된 내용이 실제로 이루어졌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의혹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자, 녹음 파일에서 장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회장님이라는 사람이 회비 규모가 수천억 원에 달하는 재향군인회 상조회를 인수한 뒤 라임 정상화 자금원으로 활용할 것이다. 이렇게 피해자에게 말합니다. 장 씨는 재향군인회 상조회가 공개 입찰로 나왔어요. 상조회에서 회원비로 1,800억 원이 있어요. 인수하면 이걸 쓸 수가 있어요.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회장님이라는 사람이 상조회 돈으로 부실화된 라임 자산을 살 계획이라며 상조회 인수는 공개 입찰이지만 로비를 통해서 인수가 확정됐다고 주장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로비할 때 어마무시하게 써요. 돈을. 여기를 한 거예요. 로비가 된 거예요. 이번 월요일 날 본입찰 들어갔고 내일 우선 협상자 대상자 나와요. 결과가. 이건 희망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팩트예요. 팩트. 상조회 내일 보세요. 재향군인회 상조회 컨소시엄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녹음 파일이 만들어진 날이 지난해 12월 19일인데 바로 그날 유산균 업체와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로 구성된 재향군인회 상조회 컨소시엄이 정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언론에서 이 사실이 발표됩니다. 녹음 파일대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구체적이고 신뢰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예단은 하지 맙시다. 우리 아직 모릅니다. 자, 그렇지만 이 녹음 파일에 구체적인 증언들이 나오고 있고 이 증언대로 착착 진행됐습니다. 라임 피해자 측 김정철 변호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재향군인회 상조회를 인수한 뒤 자금을 빼서 다시 라임에 투자하게 만든다고 하는데 기업 사냥 세력과 결탁해서 펀드가 운영됐다고 강력히 의심되는 상황이다. 자, SBS가 상조회를 인수한 컨소시엄을 찾아서 해명을 들으려고 했지만 회사 등기부 등본에 있는 주소지는 관계가 없는 사무실이었다고 합니다. 전화 연락도 안 됐다고 합니다. 재향군인회는 매각 주관사 등을 통해 업무를 처리해 로비가 개입할 여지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거는 따져봐야 됩니다. 자, 라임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 남부지검 최근 이 녹음 파일을 입수해서 청와대 개입 의혹과 상조회 매각 과정을 둘러싼 자금 흐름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SBS는 덧붙였습니다. 야, 정말 구체적이고 충격적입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이것 또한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무슨 울산시장 개입 의혹, 청와대가 지금 또 이번에는 이 라임 사건 1조 6천억 원입니다. 무려 1조 6천억 원. 여기에도 개입했다는 게 드러날 경우 문재인 정권은 정말 이거 어떻게 되는 걸까요? 비도덕적이고 컨트롤도 안 되고 무능하고, 야, 이거 정말. 자, 이 취재를 한 SBS의 임찬종 기자 보도 페이스북에 글을 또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라임 사태 관련 의혹에 대한 취재는 이제 시작이다. 이 사건이 2012년 저축은행 비리 사건과 같이 정관계 인사들이 대거 연루된 스캔들로 번질지 아니면 어떤 자산운용사의 투자 실패에 불과했던 것으로 드러날지는 앞으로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 후속 보도를 예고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개봉박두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